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그룹입니다. 2023년 6월 20일 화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281.10원, 3.75g 당금 가격은 30만 1233원, 은 가격은 3,714원, 백금 가격은 15만 1171원, 팔라듐 가격은 21만 5,752원입니다. 금 가격은 19일 미국 주나디엔트일 그리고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없는 상황 속에 지난주의 가격 급등 이후 가격 변동성이 크게 줄어들었고 조정 국면에 들어가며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는 그야말로 연준 이사들의 발언 릴레이가 예정되어 있어 6월 FOMC의 논조였던 매파적 동결대로 매파적 발언을 연이어 쏟아낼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금리 동결 자체는 분명 골드 가격에 큰 호재이지만 연내 금리 인상 최대 두 번을 더 진행할 수 있다고 언급한 만큼 연준 이사들의 발언이 이번 주 골드 가격의 방향성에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22일은 스위스 중앙은행과 영란은행의 금리 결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금리 동결 예상과는 달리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면 갈 길이 멀다고 6월 깜짝 금리 인상을 단행하며 시장을 놀래켰던 호주 중앙은행과 캐나다 중앙은행의 선례처럼 두 중앙은행이 매파적 통화정책을 지지한다고 밝힐 경우 그 당시처럼 시장 참여자들이 연준 역시 매파로 나설 것이란 비관론이 득세하며 골드와 국채 가격에 큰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위험이 존재합니다. 한편 실물 금 수요와 가격을 견인 중인 중국이 경제 재개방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경기 침체 위협이 불거지는 등 영 좋지 않은 징후가 관측되자 인민은행의 대출우대 금리를 인하하여 경기 부양책을 발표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금 가격의 하방의 쿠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중국 부양책으로 인해 중국 내 경기가 회복되면 중국의 금 수요도 다시 상승하여 골드 가격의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TD증권은 우리는 금미래에 미국 인플레이션이 약화될 것이라 예상한다. 연준은 아마 그들의 인플레이션 목표치에 도달하지 않더라도 금리 인하에 나설 것이며 이를 미루어 볼 때 골드는 몇 달 내로 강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이라 언급했습니다. 이상 한국금시장그룹에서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올라오는 골드 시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